오늘은 보리 추수에 감사하는 주일, 그러니까 상반기의 은혜에 감사하는 맥추감사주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는 너무 빠르게 지나간 것 같지 않으세요? 계엄이 있었고 또 탄핵과 대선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지나갔는지도 모르게 반년이 정신없이 흘러갔습니다. 그러나 올해 한가운데 서서 이제는 정신을 차리고 우리가 어떤 열매를 맺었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분명히 성장했습니다. 새 교우들이 여섯 분이나 등록했습니다. 또 활동도 다양해졌습니다. 새로운 분들이 부서, 뭐 교회위원회, 그리고 반찬 당번, 소모임 등 다양한 곳에서 활약하고 있으니 확실히 우리 교회는 다양한 모습으로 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마찬가지로 개인적인 상황 때문에 교회를 떠나는 분들도 계시고 또 여전히 신앙의 길을 찾고 있는 분들도 계십니다. 생각해보면 교회는 전진과 후진이 늘 공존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갈라디아 교회도 그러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 안에는 다시 율법의 세계로 돌아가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처음 교회를 시작한 사람들은 유대인들이었고 또 교회가 유대교의 대안공동체 같은 형태로 출발했으니까 예수를 믿는 것이 기존의 유대교와 다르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어떤 새로운 종교를 하나 새롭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유대교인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예수를 믿기에 전통적인 유대교인으로 남아있는 것이 이제는 불가능하다고 판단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전자의 사람들은 교회 안에 있는 이방인들이 유대인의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후자의 사람들은 아닙니다. 왜 그들이 우리와 같은 유대인들이 되어야 하는가? 그들은 이방인들이 할례를 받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할례는 뭐죠? 포경수술이죠. 할례는 남성의 음경에서 포피를 제거함으로써 내가 구원받은 이스라엘 민족이라는 표징을 육체에 새기는 행위입니다. 율법의 세계에서 해방된 것이 그리스도교인데 그들이 다시 율법의 세계로 돌아가는 것을 극도로 반대했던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그들이 여러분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는 것은 여러분의 육체를 이용하여 자랑하려는 것입니다. 나도 할례를 받은 사람이지만 나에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밖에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쪽에서 보면 세상이 죽었고 세상 쪽에서 보면 내가 죽었습니다. 할례를 받거나 할례를 받지 않거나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새롭게 창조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울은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둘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육체에 심는 사람은 육체에서 썩을 것을 거두고 성령에다 심는 사람은 성령에게서 영생을 거둘 것이라고 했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할례를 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여성은 할례를 받을 수조차 없습니다. 내가 구원받은 이스라엘 남자라는 표징을 드러내고 자랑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구원을 살고 있는가, 이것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세례를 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정말 세례받은 사람처럼 살고 있는가, 이것이 중요한 것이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에게 심어진 사람들이라고 스스로 생각했습니다. 오늘 이사야는 주님께서 예루살렘의 평화가 강물처럼 넘치게 하며 또 부귀 영화가 시냇물처럼 넘쳐 흐를 것이라고 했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의 젖을 빨며 그 팔에 안기고 귀여움을 받을 것이다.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하듯이 하나님이 너희를 위로할 것이다. 너희의 뼈들이 무성한 풀처럼 튼튼히 자라날 것이다. 이것은 망가질 대로 망가진 이스라엘이 사실은 어머니 되시는 하나님께서 기르시는 자녀라는 사실, 하나님에게 심어진 백성이라는 사실을 말해주는 위로와 회복의 예언입니다. 그러나 어떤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 내가 하나님께 심어진 사람이었구나 깨달으면서 겸손하고 선한 삶을 살아가고, 또 어떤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 내가 하나님께 심어진 사람이었구나를 자랑하면서 으스대고 다른 민족을 멸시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바울은 지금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의 어머니가 되어주셔서 우리를 당신에게 심으셨어요. 그렇다면 지금 나는 어디에 심고 있는가? 육체에 심고 있는가? 아니면 성령에 심고 있는가? 육체에 심었으면 썩을 것을 거둘 것이고 성령에 심었으면 영원한 것을 거두게 되겠죠. 아무리 교회 오래 다니고 또 아무리 세례를 받았다고 해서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이제 우리는 자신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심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교회에 왜 오십니까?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교회에 온다는 외로운 사람이 있었습니다. 물론 사람 만나는 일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 나라 운동도 결국 사람들이 하는 거 아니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나 사람을 아무리 많이 만나도 그는 결국 썩을 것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먼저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 교회에 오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새 교우들이 많아지는 것을 추수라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교회의 교우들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참된 자녀로 깨어나는 것을 추수라고 합시다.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는 임지 때문에 목회하지 않아야 합니다. 물론 요즘같이 목사 자리를 구하기 어려운 시대에서 안전한 일자리를 만드는 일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정년 칠십 세까지 여유롭고 안전하게 목회할 수 있는 자리가 목회의 이유고 목적이라면 그것이 썩을 것에 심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예수께서는 일흔 명의 제자들을 세우셔서 둘씩 짝지어 여러 고을로 보내셨습니다. 예수 한 명, 그리고 제자 열두 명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세상은 넓고 마을은 많기 때문입니다. 이곳에는 누가 있을까요? 또 저곳에선 누가 있을까요? 누구를 만나게 될까요? 모릅니다. 일단 한번 가보는 겁니다. 인구는 많습니다. 마포구에 삼십육만이고 은평구가 사십육만입니다. 언제 이 사람들을 다 만나서 복음을 전할까요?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추수할 것은 많으나 일꾼이 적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추수할 일꾼을 보내달라고 청하여라. 그러니까 우리가 만나게 될 사람들 가운데 또 우리와 동행하게 될 사람들이 숨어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전도는 예수의 지지율을 높이는 선거운동이 아니라 동지를 얻기 위한 여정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예수는 복음을 전하는 매뉴얼을 전수합니다. 첫 번째, 전대도 자루도 신발도 가지고 가지 말고 길에서 아무에게도 인사하지 말아라. 두 번째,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이 집에 평화가 있기를 빕니다 하고 말하여라. 그가 인사를 받으면 그에게 평화가 내릴 것이고 문전박대를 당하면 그 평화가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다. 그러니 억울해하거나 화낼 것도 없다. 세 번째, 웬만하면 이 집 저 집 돌아다니지 말고 한 집에 머물러라. 네 번째, 그곳에서 베풀어주는 음식을 먹어라. 주님의 일꾼이 그렇게 자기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다섯 번째, 그곳에서 아픈 사람을 돌봐주며 하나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라고 말하여라. 마지막 여섯 번째, 그러나 어느 고을에 들어가든지 사람들이 너희를 영접하지 않거든 이렇게 말하여라. 우리 발에 묻은 이 고을의 먼지를 너희에게 털어버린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것을 알아라. 네, 이것이 예수께서 일흔 명의 제자들을 조직하시면서 전도의 매뉴얼, 전수하신 전도의 매뉴얼입니다.
전대도 자루도 여분의 신발도 가지고 다니지 말고 길에서 아무에게도 인사하지 말라는 말씀은 너희가 지금 그곳에 왜 갔는지를 잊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갔지 사람을 사귀기 위해서 간 것은 아니잖아요. 이것을 명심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도 가끔 다른 길로 셀 때가 있죠. 이 말을 하러 갔는데 다른 말만 하다가 끝낼, 끝날 때가 있잖아요. 결국 시간 낭비입니다. 또 평화를 빌어주고 복음을 전했지만 그것을 거부하는 사람도 또 조롱하는 마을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억울해하거나 분노하거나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서 지체할 시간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과 끈질기게 논쟁해서 뭐 하겠습니까? 또 그 논쟁에서 이겨서 뭐 하겠습니까? 시간 낭비입니다. 지금 그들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먼지를 털어버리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말합니다. 이 말이 그들에게는 저주처럼 들릴 겁니다. 그러나 할 말은 전했으니 그것으로 우리의 할 일은 다 한 겁니다. 이제 이 복음을 받을 것인지 끝까지 거부할 것인지는 저들의 몫입니다. 우리를 영접하는 집이 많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런 집이 하나쯤은 있을 겁니다. 그 집에 오래 머물러야 합니다. 이 집 저 집 돌아다니면서 영업 실적을 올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와 뜻을 함께하고 동행할 수 있는 참된 동지 하나를 찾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도 가끔 여러분을 보면서 생각합니다. 아니, 망원동에 이런 사람이 살고 있었다니. 은평구에 저런 사람이 살고 있었다니. 이런 작은 교회 안에 아, 나와 뜻을 같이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니. 뜻을 같이 할 수 있는 나의 동지가 이 동네에 있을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저에게는 여러분이 중요하지 저를 비난하거나 우리 교회 보고 뭐 이렇다 저렇다 하는 이들에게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제자를 영접하는 이들 가운데에는 분명히 아픈 사람이 있을 겁니다. 아픔을 아는 사람들이 복음을 더 잘 듣는 법이니까요. 그 사람들을 진심으로 돌봐주면서 이 말을 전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당신에게 가까이 왔습니다. 아까 복음을 거부하는 사람들에게 전한 말과 같은 말입니다. 그러나 이 말은 복음을 거절하는 이들에게는 저주가 되지만 아픈 사람에게는 위로와 회복의 예언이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의 복음을 거부하는 이들에게 하나님 나라는 지옥이겠지만 예수의 복음을 사모하는 이들에게 하나님 나라는 천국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매뉴얼을 잘 기억하십시오. 오늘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교우들에게 선한 일을 하다가 낙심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지쳐서 넘어지지 않으면 때가 이를 때에 거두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 교회를 흉보는 사람들, 여러분 안에서 일어나는 의심과 낭망, 이런 것들, 이런 것들에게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선한 일을 멈추지 마십시오. 특히 우리 교우들에게, 믿음의 식구들에게 그렇게 하십시오. 우리를 괴롭히는 것들이 아니라 사랑하는 교우들을 바라보십시오. 복음을 듣는 사람들, 또 이 땅에 아픔을 안고 있는 사람들만을 우리가 바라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지난주에 누군가가 저에게 물었습니다. 저를 보면은 매일 기쁘게 목회하는 것 같은데 도대체 무슨 힘으로 목회하냐고 어떤 목회자가 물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저는 사람을 보면서 목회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주일에 퇴근하면 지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중에도 그런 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월요일에 성경을 보면 다시 힘이 납니다. 저는 사람의 말도 듣지만 그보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기에 감사와 은혜가 넘치는 목회를 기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맞추는 목회가 되어야지 교회의 성장입니다. 하나님을 우리에게 맞추는 목회는 결국 교회의 퇴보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도 사람보다는 먼저 하나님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저는 우리 새민족교회 여러분 안에서 그 영원한 것들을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듣고, 함께 울고, 함께 웃고, 또 함께 예배하고, 함께 먹, 먹고, 냉난방기 구매를 위한 행사를 또 같이 진행하고, 또 복음을 선포하기 위해 깃발을 흔들면서 우리가 함께 거리로 나갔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교우님들을 볼 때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추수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맥추감사주일, 올해도 나를 사랑해 주시고 함께해 주신 것에 대하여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그리고 올해도 나를 사랑해 주시고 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이 교우들과 사랑의 인사를 나눕시다. 저 또한 저를 사랑해 주시고 또 믿어주시고 함께해 주신 우리 교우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다 함께 묵상합시다.